너네는 멤버 멤버 끝까지 근데. 그래서 네가 두 개가 안 되면 너무 별로 없어. 그치? 아니 아니 근데 나는 친하지 똑같으면 자꾸 하는데 이래버리면
아, 아깝다. 백코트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이게 돌아가는 게 다 보이는데.
주파수가 되게 틀리다는 게 무슨 말이야? 키? 어? 주파수가 틀리다는 게 무슨 말이야? 문은 열려? 근데 어, 그러면 뭐 부작용이나 뭐 이런 거 없으면 뭐 괜찮지.
아, 죽었다, 죽었다.
어. 아, 그래? 아유, 아저씨 감사하네. <laughs> 어, 고마워.
가져, 가져, 드리블 가져. 그렇지.
방해하지 마세요. <laughs>
아깝다. 승인아 잘했는데 아깝다. 자, 수비, 수비.
항의 나는데 따지지 마세요.
<laughs> 어필을 하는데.
어, 어필을 하는데 따지지 마세요. 역시 선생님이야. 와우.
어우. 어우.
잘해, 저런 거.
잘해, 잘해.
스텝이, 스텝이 영리하게 가져가니까.
포르징기스 같다니까요. 아우.
안 한다고 했잖아.
어우, 까비. 오, 선엽이 나이스, 나이스. 오, 이거 선엽이가 만들었다. 선엽이가 만들었다.
선엽이 때문에 이렇게.
선엽이가 만들었다. 각성 모드 가나요?
Wow. Nice!
오우.
Nice play, nice play!
치카치카니까 이빨이 어떻게 했어? 깨끗해졌지? 벌레 있던, 벌레 있던 이빨이 깨끗해졌어. 벌레 있던 이빨이 깨끗해진 거야. 이거 봐봐. 봐봐. 이빨에 뭐 있어? 벌레 있어 없어? 벌레 있지? 여기 검은 벌레 있잖아. 검은 벌레. 벌레 깨끗해서 이렇게 빼줘야 돼. 그치?
자, 자, 십일 번 체.
자, 삼 경기 삼 쿼터 삼십사 대 이십팔, 와브 삼십사 리드 중.
벌레 없어졌잖아.
좋다, 좋다.
동택이 형이 많이 늘어졌어. 와우, 이제 몸 풀렸네.
아깝다, 아깝다.
아, 이제 몸 좀 풀렸네. <laughs> 움직임 다르네.
어떻게 아시는 형이에요?
아, 나, 나 학교 다닐 때, 어렸을 때 같이 그 학교에서 논 거였어.
아, 진짜요? 그럼 형이랑 연배가 비슷한 거예요?
동민 친구야.
아, 진짜 동민 형도 알아요?
나이가. 아니, 동민 동갑이라고. 나 원래 나 체육, 체육과 다닐 때, 안산에서 학교 다닐 때.
음. 저 형, 저 형이, 저 형이 있는 걸 알았어요?
어?
원래 알고 온 거예요?
아니, 아니, 모르고. 와서 나 그래서 와서, 와서 현철이 같은, 아니, 내가 보고 현철이 같은데 하니까 알아보고 인사하더라고.
와, 와보니까, 어? 이렇게 된 거예요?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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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터 사십팔 번. 어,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칠 번 가.
이렇게 한 개 나온 거지?
아, 까비다, 까비다.
다시 한번 보자, 다시 한번 보자. 일단 슈터부터 챙겨. 선이야, 거기 말고, 거기 말고, 거기 말고.
Good D! 아, 아깝다.
야, 슈터 잡아, 슈터 잡아.
하나씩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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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사람 봐, 사람 봐.
뛰어야 돼, 성엽아.
그렇지. 나이스 선엽이. 야, 선엽 세컨 리바운드 잘 뛰어준다.
선엽이 오늘 부주 잘 뛰네.
씨, 너 막아, 막아.
아깝다.
아니, 이거 뚫려 상관없는 건데 나가야 돼. 야, 여기서 멈춰버리면 슛 주겠다는 거지.
아깝다. 선엽이 잘했는데 아깝다. 아깝다.
힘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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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
힘내. 야, 고개 숙이지 말고.
<laughs> 힘내. <laughs>
삼 점 같이 넣어버려.
이런 거, 이런 거 차라리 나가야 돼.
자, 화이팅, 화이팅.
수비 빡시게 가지고 못 간 거야. 지쳐가지고.
자, 백코트, 백코트, 백코트. 좋다, 좋다, 좋다. 괜찮아, 괜찮아.
자,
어, 법령. 자.
삼십육 대 삼십오, 와부 일 점 리드 중. 남은 시간 이 분 이십오 초.
오 초, 오 초!
어우, 아, 스텝 좋아. 워킹도 잘 안 해.
승일이는 세 발 걸, 두 발 걸으면 세 발째부터는 자동으로 컴퓨터 게임 같아, 약간.
어. 뭐 고정되는 거, 자동으로 고정돼서.
왜, 컴, 옛, 옛날, 옛날 게임이 보면 두 발 걸으면 자동으로 고정되잖아요.
어. <laughs>
공.
잘 먹고 있어, 잘 먹고 있어, 잘 먹고 있어, 잘 먹고 있어.
좋다, 좋다.
자, 남은 시간 일 분 삼십 초. 삼십육 대 삼십오, 일 점 와부 리드 중. 나이스, 삼십 점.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선영아, 너 옆에 없다. 앞으로 나가고, 나가고. Good D! 잘했어, 잘했어. 아우, 아우.
자, 자, 하나 더 하고 시간 남는다.
기가 막히네, 막. 자기가 수비해서 딱 속공 나가고 다시 자기가 메이드하고. 형, 딱 시간 이십사 초예요. 아우, 깝다. 와부 세 개, 세 번째 게임 삼 쿼터 사십일 대 삼십칠 와부 리드.
그 다음